홍천군 번영회가 주관한 이천십팔 년 홍천군 신년교례회와 일월 삼일 홍천읍 소재 크리스탈 컨벤션 웨딩홀 사 층 연회장에서 개최됐습니다.
휴대폰은 잠시 매점으로 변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전 행사에서는 벨리댄스 코리아 공연팀이 화려한 춤사위로 이목을 집중시켰으며 홍천 출신 가수 이해란, 이상벌의 공연이 연달아 펼쳐져 흥을 돋웠습니다.
네, 멋진 공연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باقي بقلبي إلا حبك، انت باقي بقلبي حتى الم... 어느 누가 인생을 꺼져가는 등불이라 했나. 아직도 내 청춘은 그대로인데 백년 가는 이 길에 무정한 세월에 내 청춘 모두 다 쓰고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세월에 밀리는데 잃어버린 내 청춘 석양에 널만 붉게 타누나. 어느 누가 인생을 꺼져가는 등불이라 했나. 아직도 내 청춘은 그대로인데 백년 가는 이 길에 무정한 세월에 내 청춘 모두 다 쓰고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세월에 밀리는데 잃어버린 내 청춘 석양에 노을만 붉게 타더나. 네, 백년의 길이었습니다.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 살랑살랑대며 외면한 당신 내 품에 돌아와줘요. 한복판에 머물렀시나 이리 멀어 못 오나. 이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 산들산들 부는 바람에 실어 내 사랑 전해주고파. 당신 내게 머물렀시나 이리 멀어 못 오나. 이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
살랑살랑 대는 요애는 당신 내 품에 돌아와줘요. 산에 그 역시나 이 너무 좋아. 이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홍천군 사랑. 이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 내 사랑 홍천군 사랑.
안녕하십니까. 오늘 신년교례 진행을 맡은 홍천군 번영회 사무총장 김동영입니다.
이날 노승락 군수, 황영철 국회의원, 신동천 의장을 비롯한 홍천군의회 전 의원, 김태성 십일사단장, 김진환 홍천경찰서장, 이기준 홍천소방서장, 변금옥 교육장 등 관내 기관, 사회단체장 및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 전명준 번영회장의 환영사와 노승락 군수, 황영철 국회의원, 신동천 의장 등 관내 기관, 사회단체장들의 주도로 덕담을 나누며 이천십팔 년 홍천군의 도약을 다짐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개는 일반적으로 온순해서 인간과 가장 가까운 동물입니다. 커다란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황금개띠 해를 맞이하여 저희 홍천군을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신 여러분들께 무궁한 발전과 축복을 기원합니다.
전명준 번영회장은 올해는 육일삼 지방선거와 함께 홍천으로 명명된 지 천년이 되는 해인 만큼 지역발전을 견인하는 한 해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민 모두가 신바람나는 새를 살아갈 수 있는 토대를 구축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군 번영회뿐만 아니라 각 기관 사회단체에서도 함께 합심해서 노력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금년에도 더 많은 발전을 가져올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노승락 군수는 이천십팔 년을 맞아 천년 티에프팀을 만들어 도시계획 정비, 천년의 종 건립, 인구 늘리기 등 홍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재도약할 각종 사업계획을 수립할 계획이며 귀농 귀촌인과 지역 주민들의 고견을 수렴해 공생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춘향 국민 여러분, 그리고 기관단체장님, 우리 군에서는 금년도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천년 사업계획 시행, 이천십팔 년 동년 피해, 또 내년도 우리 도민체전 십일 사단과 이십 사단으로 통합을 해서 사단 명칭이 변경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
또한 무술년 새해의 긍정 마인드가 우리 군 전역에 확산되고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엔 뉴스 한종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에게 열심히 공부해서 꼭 대한민국의 훌륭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 얘기를 했고, 이 아이는 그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소신 있는 의회, 사랑받는 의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새천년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어, 홍천군의 무한 발전과 어, 우리 지금 인삼송어 축제 개막을 앞두고 있는데 대박이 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십칠 년과 다름없이 변함없이 십팔 년에도 홍천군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희망찬 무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홍천군민 여러분, 믿음과 사랑, 행복이 가득한 금년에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금년 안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이루시는 뜻깊은 이천십팔 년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전명준 회장님과 또 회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 또 아까 보니까 우리 출향, 어, 우리 국민 대표님들도 여러분 와 계신 것 봤습니다. 어, 항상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나가서도 애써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금년 안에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들어서 저는 세 번을 기도하였습니다. 화랑사에서, 남산에서, 그리고 경찰 추모탑에서 올해도 홍천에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홍천경찰은 열과 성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많은 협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다사다난했던 그러한 면들을 반성하고 또 새해에는 새로운 꿈과 또 건설적인 방향을 세우는 건, 계획을 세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홍천군이 사고 없는 그러한 행복한 <clears throat> 어, 홍천군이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육십, 육백오십여 명 어, 의용소방대와 함께 손잡고 편안하고 안전한 홍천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잘하고 해가 필요할 때는 꼭 맑아서 모든 곡식들이 잘 결실을 이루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관단장님도 한 해도 모두 그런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인을 잘 모시는 그런 충견입니다. 여기에 계시는 모든 분들 우리 군을 위해서 좀 충견이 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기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어, 단체의 건강과 사랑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어린이를 우리는 잘 보살피고 키워서 정말로 살기 좋고 인심 좋은 홍천이 됐으면 하고 바랍니다. 여러분 내내 건강과 행운을 빌어가지 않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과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셋.
감사합니다.
하시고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뜻대로 이루어지셔서 홍천군이 나날이 발전하는 그런 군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 모두를 위해서 건배하겠습니다. 이 모두를 위하여!
그래서 건강하시고 번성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말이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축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위하여!
함께 큰 목소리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홍천에서 행복합시다! 감사합니다.